시편 삼십일 편은 고난으로부터 구원을 간구하는 개인의 기도문이자 애가의 찬양입니다. 시편 기자 다윗은 환난 속에서 여호와만 바라보며 여호와의 보호에 자신을 의탁하고 하고 구원을 호소합니다. 또한 주께 피하는 자들을 보호하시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시편 기도, 기자의 기도가 응답되어서 구원을 얻음으로써 주께 의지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다 하는 증거가 되고, 또 시편 기도, 기자의 기도가 응답되는 것이 이 시편을 읽는 저와 여러분 성도들에게 주를 신뢰하도록 권함을 받게 되는 것이죠. 특별히 이 시편은 고난 주간, 사순절 기간에 묵상하도록 전통적으로 교회에서 묵상했던 구절입니다. 왜냐하면 메시아의 고난과 연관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함께 읽지 않은 본문 바로 앞에 부분의 오 절의 내용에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의탁함 부탁합니다 라는 이 내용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에 주님께서 십자가상에서 고백하시는 말씀이기 때문이죠. 다윗은 팔, 구 절에 들어서 본격적으로 하나님께 탄식합니다. 현재 자신의 형편이 극도로 위급한 지경에 이르렀기 때문이죠. 고통과 근심은 다윗의 영과 육 모두를 쇠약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어지는 다윗의 고백은 슬픔과 탄식으로 자신의 생애가 마감되고 있음을 한탄하고 있습니다. 그의 삶이 탄식으로 가득 찼다고 하는 것이죠. 그것 때문에 그 고통이 죽음의 지경에까지 이르렀고 기진맥진해서 쓰러질 지경이다. 다윗의 처절한 모습이 보여집니다. 모든 대적들은 물론이고 그의 이웃으로부터도 모욕을 당합니다. 다윗에게 대적으로부터 받는 모욕보다 어떻게 생각하면 이웃, 친한 사람, 아는 사람으로부터 받는 모욕이 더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들, 그의 친구들이 명성을 날릴 때는 가까이 했었는데 영육이 쇠약해지고 가련한 신세가 되자 이제는 수치스럽게 여기고 불쾌하게 생각하고 혹시 다윗이 당한 고통이나 어려움이 자기에게도 영향을 미칠까 하고 피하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자신을 잊어버린 몸이 되었다. 죽은 자 같은 사람이 되었다. 깨진 그릇과 같이, 깨진 그릇 이렇게 잘 모셔서 다시 사용하는 법이 없지 않습니까? 아무것도 담을 수 없는 깨진 그릇처럼 되었다.
육체와 심령의 고통 위에 사회적인 고통까지 가중된 것입니다. 십삼 절에 보면 내가 무리의 비방을 들었다고 말하며 사방이 두려움으로 감쌌다고 말합니다. 항간에 떠도는 다윗에 대한 나쁜 소문, 그것은 그 뒤에 나오는데 생명을 빼앗으려고 꾀하는 무시무시한 소문을 들었기 때문에 다윗은 두려움에 그 고통이 더욱 가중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위대함은 십사 절에 나오지 않습니까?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다윗은 어떠한 환난 가운데서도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겠다고 그의 확고한 신앙 의지를 나타내고 있고, 마음속에 있는 하나님에 대한 자신의 신앙을 지금 입으로 고백하면서 확증하고 있습니다. 극한 환난 중에도 조금도 흐트러뜨리지 않는 다윗의 놀라운 신앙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어지면 고백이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를 건져 주십시오. 이 모든 일의 정한 때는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다는 것이죠. 모든 것이 인간들의 꾀와 계획에 의해서 되는 것 같아 보여도 우연한 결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 아래, 하나님의 계획 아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의 얼굴을 비춰주십시오. 어, 주님의 얼굴을 빛을 비춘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운 임재를 나타냅니다. 여기서 주의 사랑하심으로, 이 말은 주님의 인자하심, 헤세드의 사랑을 말하는데, 이 헤세드의 사랑은 언약적인 사랑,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을 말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자기 백성을 언약대로 보호하시는 무한한 사랑, 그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시편 기자가 자신의 육체적인 고통과 적들의 증오에 대한 애통을 메시아의 고난에 비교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이 이 본문을 인용하셔서 마지막 십자가상에서 아버지 내 영혼을 주님의 손에 의탁합니다. 이 고백을 하면서 이때 시편 기자가 당했던 고난이 예수님의 고난과 연결되어 있는 것을 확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지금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이 과정 중에 고통을 겪고 계십니까? 이천 년 전에 예수님도 동일한 고통을 겪으셨고 삼천 년 전에 다윗도 그 고통에 하나님 앞에 자신의 마음을 토로하고 탄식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러고 보면 이 시편은 확실히 들으시는 하나님, 우리의 기도와 간구를 확실히 들으신다고 하는 기도의 모본이 됩니다. 처음부터 이런 확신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 시편의 기도를 드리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드린다는 확신, 그것이 내재되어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이 확신은 내가 그렇게 마음 먹어야지 하는 것으로 이루어지는 확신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가에 의해서 얻어지는 확신입니다. 하나님께서 진실하시고 변하지 않는 분이시기 때문에 언제나 신실하고 의뢰할 수 있는, 신뢰할 수 있는 미쁘신 분이기 때문에, 믿을 만한 하나님이기 때문에 이런 확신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 다윗은 고통 가운데, 환난 가운데 자신을 구원해 주실 것을 확신했습니다. 여러분도 아멘이시죠? 여러분이 지금 겪고 있는 고통, 해결할 수 없을 것 같은 앞도 뒤도 옆도 막혀 있는 것 같은 고통과 환난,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구원하실 것이라는 것이죠. 아멘. 근데 예수님은 그 고통 가운데 죽게 되는 순간, 죽음에 이르는 까지, 것까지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다는 것을 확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 절의 고백과 스데반 집사가 순교할 때 동일한 고백이 드려졌고, 기독교 역사상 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세상을 하직할 때 이 구절들을 사용했습니다. 하나님의 구호, 구원의 능력, 보호의 능력, 이것을 신뢰한 까닭이죠. 이 본문을 자세히 보면 히브리어 문맥에는 나의 삶을 주님의 처분에 맡깁니다. 하나님을 향한 완벽한 의존, 믿음의 실전적 고백으로 나타납니다. 다시 쉽게 말하면 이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 어떻게 되든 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기꺼이 순종하겠습니다. 이 고백과 같다는 거죠. 나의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깁니다. 이 고백은 오늘 본문에는 나의 앞날이 주님 손에 있습니다. 동일한 말을 다른 표현으로 썼습니다. 나의 운명을 결정하는 것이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것이죠. 나의 장래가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시인의 미래는 하나님 손 안에 있고, 따라서 적들의 손에서 구원해 주실 거고, 죽든지 살든지 하나님 뜻대로 하십시오. 주님만 의지하겠습니다 하는 고백입니다.
고난에 처하여 여호와께 삶을 의존하는, 의탁하는 종의 모습이 보여집니다. 메시아와 관련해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 가운데서도 주님을 의지하셨다고 하는 것, 우리와 동일한 고통을 겪으시면서 여전히 주님 신뢰 가운데 있었다는 것, 우리에게 가르침을 주고 우리에게 위로와 소망을 줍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주님만 바라고 주님만 의지하는 표징으로 한 가지 표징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초대교회 교인들이 내가 그리스도인입니다 라고 사인하는 것이 두 가지가 있었는데, 하나는 물고기입니다. 물고기를 이렇게 이렇게 그리죠. 물고기 모양을 그리면 익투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는 그 첫 번째 글자들을 따면 물고기라는 단어가 돼요. 그 고백을 손바닥에 딱 그려주면, 아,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럼 그 고백을 받는 사람은 나도 그리스도인입니다 하면서 서로 암호처럼 기호처럼 표징을 사용했는데, 그것과 비슷하게 사용하는 표징이 사슴이었다고 합니다. 이 사슴은 하나님만 바라고 앙망하고 믿겠다고 하는 표징으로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고대의 사막을 여행하는 여행자들이 이 사슴을 데리고 사막을 통과했다고 합니다. 사슴의 후각은 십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물의 냄새를 분간해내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사막에서는 바람에 의해서 오아시스의 지형이 바뀌기 때문에 경험이 있는 여행자도 오아시스를 발견해내지 못하는 상황들이 종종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찾아서 헤매게 되는데, 헤매기 시작하면 낙타도, 함께 데리고 온 낙타도 물냄새를 잘 맡는데 그 지경이 되면 낙타 입에서 내리는 침과 코에 흐르는 콧물이 물냄새를 잘 분간하지 못하고 함께 헤매게 되기 시작한답니다. 여행하는 동안 사슴에게는 생명 유지에 필요한 물과 음식을 조금밖에 주지 않습니다. 여행자도 낙타도 목이 말라 죽어가는 그때에, 도저히 찾을 수 없는 그때에 사막을 여행하는 사람은 그제서야 사, 낙타의 등에서 사슴을 풀어놓습니다. 사슴은 수십 킬로 떨어져 있는 물의 냄새를 단번에 맡고 일직선으로 그 방향을 향해 달려갑니다.
여행자는 그 뒤를 따라가는 거죠. 근데 대부분 사슴은 오아시스에 당도하지 못하고 죽는다고 합니다. 핏발선 두 눈을 부릅뜨고 물을 향해 달려가다가 죽는 것이죠. 여행자는 그 뒤를 따라가서 그 방향으로 계속 나가면 결국에는 오아시스를 만나고 생명을 얻는다고 합니다. 이런 사슴의 특성을 표징으로 초대교회 성도들은 사용한 것이죠. 주님만 바라고 앙망합니다. 현재의 고난과 고통과 환난이 다 주님 손에 있습니다. 내 인생 주님께 모두 맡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이 기도를 드리시면서 주님만 바랍니다. 주님만 믿습니다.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시고 주님께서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시는 이 새벽 되시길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